신라 십일 대 조분이사금 원년 서기 이백삼십 년. 비는 아이해 부인이니 내해 왕지녀야니라. 왕비비, 왕비는 언더가 너희 어조사해 지아비부 사람인 아히해 부인이니 어찌 내 풀해 임금왕 십 대 내해왕입니다. 갈지 여자녀 어조사야 내해왕의 딸이다. 전왕장사에 유언 이서조분 계위하니라. 앞전 임금왕, 전왕은 내해왕입니다. 장차장 죽을사, 앞 임금이 죽음을 앞두고 남길유 말씀은 유언, 유언하였다. 서이 사이서 도울조 컬분 이열계 자리위 사이 조분이 왕위를 잇도록 유언하였다. 왕신장하며 미의표하여 임사명단하니 국인외경지하니라. 임금왕 조분이사금입니다. 몸신 길장, 임금은 키가 크고 아름다울 미, 거동의 거표, 풍채가 뛰어나며 이말림 일사, 일에 임하여 발걸명 끈을 딴 명확하게 판단함으로 나라국 사람인 국인, 백성입니다. 두려워할 외 공경경 갈지, 백성들이 두려워하고 공경하였다. 다시 합니다. 신라 십일 대 조분이사금 원년 서기 이백삼십 년. 비는 아이해 부인이니 왕비는 아이해 부인이니 내해왕지 여야니라. 내외왕의 딸이다.
전왕장사에 압임금이 죽음을 앞두고 유언 이서 조분 계의하니라. 사이 조분이 왕위를 잇도록 유언하였다. 왕신장하며 임금은 키가 크고 미어표하여 풍채가 뛰어나며 임사명단하니 일에 임하여 명확하게 판단하므로 국인외경지하니라. 백성들이 두려워하고 공경하였다.